자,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의 안전에 관련된 그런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동태를 작업선, 연결선, 또 릴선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이름을 부르는데요. 사실 어떻게 이름을 부르든 우리가 어떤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장소에서 작업을 할 때 전기를 끌어와서 작업을 하는데 아주 용이하게 사용을 합니다. 자, 제가 그 제 경험상으로 이 릴선을 사용을 할 때는 정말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. 보통 이 릴선이 특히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은 배수펌프가 어떤 고장이 났을 때 그 집수정에 수중펌프를 넣어서 이백이십 볼트를 물을 펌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분전반에서 이 전선을 끌어오다 보면 지하 주차장 같은 곳에는 차량이 이 선을 밟고 넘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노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 선 안에는 삼피가 들어있단 말이에요. 하나의 핫선과 중성선 그리고 접지선이 통과를 해서 결론적으로 이 누전 차단기는 이 접지선이 분전반과 완전히 연결되어 있을 때 차단이 되는데, 그런 지하 주차장에 차량이 다니다 보면 뭐 새거인 이 작업선은 괜찮은데요. 오래된 작업선 같은 경우는 이 기름기가 빠졌기 때문에 우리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안에 있는 세 가닥의 선 중에서 차라리 핫선이나 중성선이 나가버리면 전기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 선을 우리가 사용을 못하거나 보수를 할 건데요. 중성선이 나가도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한단 말입니다. 그랬을 때 만일 이곳에 수중 펌프를 연결을 해서 집수정에 있는 물을 펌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끔찍한 일이, 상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겠죠. 바로 감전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작업을 하실 때는 필히 접지선이 잘 연결이 되어 있는지, 혹시 차량이 지나가지 않도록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. 만일 차량이 지나가는 곳이라면 수시로 펌프를 담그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 누전 차단기가 동작이 잘 되는지 이 테스트 버튼도 누르고요. 그리고, 어, 테스트를 해서 이 접지가 완전하게 예, 연결이 되어 있는지, 중간에 끊어지지 않, 않았는지 그것을 꼭 확인을 하고 이 작업선을, 연장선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김정곤이었습니다.